숭떡 유명 포인트 동네 실로암 사장부부 백감 세수 당하동 사장 출조. 숭떡 유명 포인트. 오 킬로그램짜리 한번 걸어보세요. 오 킬로그램짜리면은 호사키가 확 튀어. 우리 실로암 사장님, 일산에서 오신 연인팀 당하동 사장, 숭떡의 명소, 오늘 대박 조과 너무 나와요. 일산 프로팀 백갑 삼승어. 등지렁이 찔러와 아가씨. 등지렁이 만지면 안 돼.
떨어졌으면 <laughs> 저기서 떨어졌으면 어,
그래도 씨알 좋은데 준수해. 어, 일 킬로그램는 되겠다. 일 킬로그램는 되겠어.
그냥 넣어버려?
어, 아니 다 씻겨.
그냥 넣어서 넣어서 씻기자.
어, 그럼 씻겨 다.
어.
은하수광장 숭떡 포인트 간조시 바닥 지형을 보세요. 오른쪽에 갯골, 성조, 바닥에 찬 갯골 많지요. 이런 갯벌 상태에 숭어가 많이 들어옵니다. 갯벌 바닥에 물골이 없는 곳은 숭어 집어들기 힘듭니다. 숭어 떡밥은 하던 곳은 집어가 쉬운데 처음 하는 곳은 십 일, 한 달간 밑밥을 계속 품질해야 집어가 됩니다. 요 민물 유입지, 영종권에는 민물 유입지 주변 떡밥 품질을 하면 집어가 됩니다. 은하수광장 유명 포인트, 갯벌 지형을 숙지해 두세요. 처음 하시는 분, 요 해충에 캐스팅하는데 캐팅 해충 부분에서는 후킹이 안됩니다. 요 지형 확인 잘 하세요. 숭어는 보약입니다. 초들물에서 바닥날물까지 십여 시간 낚시 가능. 십이월 중순까지 가능합니다. 숭어 많이 잡아 드시고 자주 드시면 건강백세 무난합니다. 네이버에 숭어 효능 검색하셔 참조하세요. 할배가 총각되고 할매가 처녀되고 숭어는 임금님이 진상받은 어종. 숭어 많이 잡아드시고 건강백세 하세요. 날물 연속 세수. 숭떡은 날물 바닥까지 후킹 잘 됩니다. 숭어 많이 잡아드시고 건강 백세 하세요. 숭어 효능, 청혈작용, 중풍 치매 예방, 노화 예방, 피부 미용, 시력 회복, 특효능. 숭어는 임금님이 진상받은 어종. 숭어 많이 잡아드시면 건강백세 무난합니다. 숭떡, 숭떡에는 새우가루가 필수. 일 대 일 대 소자 이 새우가루 이 배합하면 적정합니다.
대단합니다.
떡밥 제조 꿀팁.
전국적으로 체감온도는 삼십삼 도에서 삼십오 도 안팎의 기온을 보이고 있는데요.
하루 전 제조해서 냉동했다 써보세요.
오늘과 내일 사이 곳곳으로 소나기 소식이 있긴 하지만 소나기가 그친 뒤 다시 습도가 높아지면서 무덥겠습니다.
어신 확실합니다.
당분간 폭염의 기세는 꺾이지 않겠는데요.
캐스팅 후 한 시간 이내 어신 옵니다.
오늘 밤에도 곳곳으로 최저기온이 이십오 도를 웃도는 열대야가 나타나겠습니다.
빠를 때는 십 초 만에도 오고요.
내일은 서울의 경우 아침 최저기온 이십칠 도, 낮 기온은 삼십사 도가 예상되는데요. 그 밖의 지역 낮 기온 부산 삼십이 도, 파주와 춘천, 대구 삼십삼 도, 전주 삼십사 도, 청주는 삼십오 도까지 예상됩니다.
영종도 숭어떡밥 제조시 새우가루 필수 첨부, 효과 만점입니다.
온열 질환 위험이 높아지는 만큼 충분한 수분 섭취와 함께 무리한 야외 활동은 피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숭어 많이 잡아드시고 건강백세 하세요. 숭어는 보약입니다요.
기상정보입니다.